아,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다른 또 이게 직업을 또 이렇게 어, 경험을 한번 해봤는데요. 아, 사실 뭐, 어, 뭐 예능이지만 어, 좀 뭐 그 기자님들 보실 때는 약간 좀 어, 어설퍼 보일 수 있겠지만 어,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, 재밌게 즐기고 어, 했습니다. 아, 재밌었습니다. 예. 어, 박 기자가 어, <laughs> 굉장히 어, 여- 어, 열정도 있고 어, 이 취재에 대한 굉장히 좀 어, 그 뭐라고 하지, 그 단독 단독 취재를 굉장히 좀 어, 열정적으로 좀 많이 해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어, 어, 이 회사에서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남성분도 많이 계시잖아요. 어, 굉장히 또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, 경리 씨한테만 이렇게 좀 단독으로 주시더라고요.
아. 아니, 인기 얘기를 해서 그런데요.
그래서 예.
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경리 씨를 이상형으로 꼽은 적이 있었어요?
아, 제가요?
네, 여기 그렇게 써 있어요.
기억 안 나시나요?
<laughs> 그때는 그랬죠.
아, 그때는 왜냐면 요즘에는 또 예쁘신 분들 많이 나오시고 하니까 바뀌었다.
예. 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죠, 아니죠. 자꾸 그러니까.
당황하시네요. 네.
맞습니다. 굉장히 괜찮으세요.
<laughs> 아니, 그 이상형으로 꼽았던 게 같이 촬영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변했나요?
어, 굉장히 괜찮, 괜찮은 동생 같은 느낌.
아, 그렇습니까?
아, 이제는 어떤 그런 동료 같은?
네네.
그리고 또 경쟁을 하다 보니까, 아, 이게 굉장히 좀 이게, 어, 어, 경쟁 상대의 느낌이 좀 났습니다.
아. 어.